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섀도우팀의 이승준.
섀도우 팀의 이재원.
이찬영입니다.
오늘은 금융전쟁을 소재로 한 보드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육 일 사람들은 묵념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쾅 하는 소리와 두두두 총소리가 났다. 금융전쟁이 시작된 것이다. 귀족끼리 서로 돈을 가지려고 싸우고 있다. 게임의 특징. 아이템 카드가 있다. 각종 장애물이 있다.
게임의 규칙, 승리의 조건, 패배의 조건입니다. 차례대로 주사위를 던져서 가장 큰 수가 나온 사람이 먼저 시작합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앞으로 이동합니다. 무지개 다리가 있으면 연결된 곳만큼 앞으로 가고, 뱀다리가 있으면 연결된 만큼 뒤로 갑니다. 아이템 카드는 원할 때 사용하고 기본 사십 분, 게임이 끝나자고 의견이 모아지면 돈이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기고 가장 적은 사람이 집니다.
이것은 보드판이고 말, 아, 부속품 목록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이거는 말 네 개고, 이거는 텐트 오십육 개고, 이것은 관리증 열네 장이고, 이것은 돈 오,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관리증 열네 장이고, 이것은 찬스 카드입니다. 기부 수익률, 물가, 물가 변동, 거부권, 이용, 이동권 등 있습니다. 느낀 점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승준, 지티 공부하는 것보다 재밌고 보드게임 만들어서 재미있다.
이찬영, 보드게임을 만들고 보니까 참 멋졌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잘 너무 재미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재원. 보드게임을 만드니 다른 사람들이 재밌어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뿌듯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이것으로
이렇게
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섀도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